저희가 더 힘내야겠다고 느낀 게 뭐였냐면요. 저분들이 저렇게 나와서 국민들이 촛불 들고 그 고생을 해도요. 결국 그분들은요. 정치인들의 처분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자체가 너무 열받지 않나요? 정치인들의 처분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황교안의 처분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민주당의 처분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힘이 없잖아요. 제가 그분들은 이제 저, 저희를 보고 뭔 마음 드셨는지 모르지만 홍익당을 빨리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을 저는 더 했습니다. 오로지 양심만을 챙기는 정당이 나오면 여러분들도 살 거다 하는, 그래서 이렇게 저희가 지금 촛불 집회랑 무관한 게 아니에요. 거기 나가서 계속 현장에 있으면서 홍익당을 모집하는 게요. 진짜 여러분들이 도와주십시오 하는 거죠. 이런 정당 한번 만들어서 같이 세상을 바꿔봅시다. 기존 정당 믿지 마시라는, 그분들은 기득권이에요. 여야 막론하고 그분들은 기득권이에요. 그분들은 그렇게까지 이, 이 상황을요, 청산할 의지가 없어요. 국민들이 하도 촛불 들고 난리 치니까 지금 어쩔 수 없이 수술하기 싫었는데 수술하는 의사 같은 지금 형세를 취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만 틈만 보이면 수술을 멈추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병실에서 촛불 들고 막 계속 의사가 수술할 수밖에 없게 압박하고 있는 격인데 그래도 못 믿는 거예요. 결정권자가 의사 지금 그 사람한테 달렸으니까 칼자루가. 그, 그런 안타까운 마음으로 촛불 들고 계시다고요. 이걸 해가지고 우리가 주권자인데 우리 뜻대로 되리라는 보장이 없으니까 하면서도 되게 힘겨운 겁니다. 거기서 만약에요, 국민들 뜻만 제대로 받드는 정치인이 있으면요, 지금 고생해도 힘이 나실 거예요. 내가 한 만큼 나라가 바뀐다는 그런 그 든든한 마음이 드실 텐데 하면서 계속 힘든 거예요. 과연 정치인들이 이 말을 들을까 하는 의심 속에서 하니까 힘든 거예요. 신뢰 속에서 하지 못하고. 이렇게 해야 신뢰받는 정치인이 됩니다. 이걸 해주는 정치인을 여러분은 신뢰하셔야 되고 신뢰하시게 될 수밖에 없을 거고, 이런 신뢰할 만한 정치인이 나오면요, 여러분은 발 뻗고 주무셔도 돼요.